안녕하세요. 김병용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의정부시 녹양동의 주택과 농지가 하나로 경매로 나왔습니다. 이 물건의 가치 분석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유찰된 물건인데 제가 볼 때는 좀 괜찮아 보이는 물건이라서 소개해 드리는 만큼 어떻게 이 가치를 평가하는지 보시면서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소재지가 경기도 의정부시 녹양동이죠. 물건은 단독주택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이 884제곱미터 267.41평입니다. 건물은 223.94, 67.74, 일괄 매각이죠. 토지 건물. 감정가는 10억 1,555만 1,880원, 평당 380만원 꼴이죠. 1차에 유찰이 돼서 2차도 유찰, 제 3차입니다. 3차. 3차가 12월 24일이에요. 크리스마스 이브죠. 크리스마스 전 24일 날을 하는 겁니다. 4억 9,762만원 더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사진 한번 보실까요? 해당 물건이 어떤 사진인지 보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생긴 물건입니다. 보시다시피 2층 건물이네요. 외관이 굉장히 견고하면서 튼튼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주택 건물의 입구 같아요. 여기가 입구 지금 그렇고, 여기는 좀 뭔가 이렇게 달아내 가지고 공간을 활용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다른 측면에 본건하고 주변에 토지 여기입니다. 다른 측면에서 지금 여기가 전도 같이 있고요. 주택도 같이 있습니다. 지금 물건 여기가 지금 전으로 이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주택인데 해당 물건하고 여기도 지금 바로 전으로 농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측면에서 이거 보고 계십니다. 마당도 보이고 해당 물건이에요. 요게 이제 그 태양광을 설치해 가지고 일부 전기를 공급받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은 도면인데 한번 보실까요? 지금 여기 세 필지로 되어 있죠. 그죠? 세 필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지금 어떻게 보면 주택이에요. 237-3번지. 여기가 메인이에요. 여기 대지고 237-7번도 농지, 237-8번도 농지, 두 필지 양쪽에 주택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237-7번이 일부가 한 20평 정도가 도로로 이렇게 진입도로로 쓰고 있네요. 여기가 큰 도로인데 이쪽으로 도로를 내서 이쪽으로 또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건물의 구조와 토지의 위치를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매각 토지 지금 네 필지로 여기는 되어 있다고 했죠. 본래 세 필지인데 네 필지예요. 여기 보니까 여기는 뭐 과밀억제권역이니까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라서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인데 그린벨트예요. 그런데 그린벨트에서도 여기 집단 취락지구는 건축이 가능합니다. 여기 대지가 한 100평 정도 되네요. 요걸 한 4억 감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2번인데 여기 답이거든요. 60평이. 근데 현황은 전으로 쓰고 있는데 일부를 보니 여기 표시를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 3번에 똑같이 지금 7번이잖아요. 여기에 일부를 답인데 20평 정도가 도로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4번 목록에 237의 8번지는 답인데 공부상은 답인데 현황은 전으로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여기다가 표시를 해놨어요. 건물을 보니까 건물은 2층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1층, 2층 이렇게 되어 있죠. 1층은 방이 2개, 이렇게 화장실 2개 현관으로 되어 있고요. 2층은 방 3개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거실이 있고 화장실, 발코니로 되어 있습니다. 1층은 31.2평, 2층은 21.42, 그래서 한 52평이 지금 주거용으로 이용하고 있다. 면적이요. 2015년도에 사용 승인이 났고 나머지는 뭐 제시 건물 이니까 뭐 볼 것도 없고 임대차는 없고, 자, 이렇게 된 물건입니다. 그럼 물건에 대한 여기 위치 한번 보실까요? 여기 지금 전체가 여기는 집단 취락지구로 되어 있죠. 여기가 그린벨트예요. 전부 다. 여기 녹양동 자체가 전부 그린벨트인데 그린벨트의 그 개특법에 따라서 이제 집단 취락지구는 여기가 건축이 가능해요. 집단 취락지구는 그린벨트가 해제됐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주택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에요. 이런 데가 희소가치가 있는 거죠. 전체가 전부 다 금지 행위잖아요. 내 땅인데 내 토지를 내 마음대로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국가에서 이렇게 그린벨트를 묶어놓으면 행위 제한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일부를 이렇게 마을이 예전부터서 그린벨트가 지정되기 전이든 후든 이렇게 10가구가 그린벨트가 지정되기 전이겠죠. 이렇게 그린벨트 내에 집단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걸 가지고 한 10가구 이상 되면 개특법에 따라서 집단 취락지구로 이렇게 지정을 해서 여기는 별도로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죠. 일종 집단 취락지구라는 얘기죠. 이걸 풀려서 개발을 가능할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아주 희소 가치가 있기 때문에 비싼 거죠. 주변들은 할 수가 없어요. 제한을 받아서. 그래서 이게 집단 취락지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분할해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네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해당 물건이 지금 여기 본건이에요. 본건. 여기가 물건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3번지거든요. 여기가 3번지가 대지. 그 다음에 여기 요 물건이 또 그 전으로 이용되고 있고, 요것도 요만큼이 전으로, 일부 7번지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보면 도로로 이렇게 쓰고 있다 이 말입니다. 한 20평 정도. 그리고 요게 전체가 세 필지인데, 필지는 여기는 지금 필지 분할은 안 돼 있고 현황만 도로로 이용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도록 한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지적 편집도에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적 편집도를 보시면 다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쭉 보시면은 여기 좀 줄여볼게요. 그럼 여기가 7번지, 3번지, 8번지, 여기 도로, 그렇게 해서 여기가 해당 토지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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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도로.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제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해서 전체 확대하다 보면 이거 큰 도로고, 일부 도로가 내 땅인데 이렇게 도로를 냈다는 거예요. 여기 주민들한테 제공하기 위해서. 그럼 이거는 그냥 현황 도로로 봅니다. 내 토지지만 일부가 도로로 이용 중에 있죠. 현황 도로로 이렇게 봐서 뒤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길은 막을 수가 없죠. 현황도로 봅니다. 그래서 이런 땅은 아주 여기 텃밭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냥 집만 덜렁 하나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뭔가 텃밭 형식으로, 이거 한 80평, 여기도 한 80평 이렇게 되잖아요. 좀 크기는 큰데 이렇게 해서 소일거리도 하고 텃밭도 가꾸고 이런 전원생활을 꿈꾸는 사람들이 은퇴 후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이고, 2층 건물에다가 견고해 보이니까 은퇴 후에 혹시 의정부 쪽에 이런 주택을 구하고자 하신 분들은 이런 물건 한번 입찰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뭐 감정가 대비해서 49%니까 여기 30%씩 저감되니까 딱 반값이에요. 그러면 주택만 해서 4억, 답이 이렇게 해서 한 3억 되잖아요. 그래서 7억을 감정한 거고, 주택 이 정도 건물을 지으시려면 50평 지으려면 평당 이거 3억 계산했잖아요. 2015년도에. 지금은 이거 한 800 줘야 될 거래요. 그럼 한 4억 정도, 1억이 더 추가되니까 4억이면은 지금 5억, 4억 9천 5억 선이니까 땅값만 해도 4억이고 주택값만 해도 4억인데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서 땅을 사서 주택을 신축하려고 하신 분들한테는 요즘에 건축비가 상승돼서 타산이 안 맞아요. 그래서 토지하고 건물 일괄 매각으로 경매나 공매로 취득하는 것이 아주 유리하고 큰 혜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물건이 괜찮아 보이니까 아파트 생활보다는 이런 전원 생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주변들은 다 그린벨트로 묶여 있고 내 토지만 한 10가구만 특혜를 받아서 건물을 짓고 아주 그 자연의 혜택을 또 듬뿍 이렇게 담고서 생활하니까 공기도 좋고 물도 맑고 얼마나 자연과 더불어서 사는 생활이 행복한지 아마 생활해 보신 분들은 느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입찰해 보세요. 다른 권리는 분석은 뭐 그렇게 아무 문제가 될 것이 없으니까 안전하다는 말씀 드려요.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